여러분 안녕하세요. 경남 밀양시 부북면 전사포리에 위치한 일반 공업지역 토지를 소개해드립니다. 이 토지는 사포 일반 산업단지와 인접해 있으며 남밀양 IC에서 불과 8분 거리로 영남권 물류 허브로서 최적의 입지를 자랑합니다. 부산과 대구의 중간 지점에 위치하여 동서남북으로 연결된 고속도로망을 통해 편리한 지역 이동이 가능한 장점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건폐율 70%의 일반 공업지역으로 활용도가 뛰어나며 국가산업단지가 아니기 때문에 까다로운 입주 조건 없이 자유로운 활용이 가능합니다. 상하수도 등 기반시설이 완벽히 갖춰져 있으며 대형 차량의 진입도 용이합니다. 현재 전체 7필지 중 3필지가 계약 완료되어 있으며 4필지가 분양 중입니다. 좋은 조건의 토지를 확보하기 위해 서둘러 상담해 주시길 추천드립니다. 가장 가까운 IC는 남밀양 IC로 차량으로 약 8분 거리이며 같은 중앙고속도로에 위치한 밀양 IC까지는 약 15분이 소요됩니다. 이를 통해 남쪽으로는 부산광역시, 북쪽으로는 대구광역시까지 약 1시간 내 이동 가능합니다. 또한 함양 울산 고속도로를 이용하면 동쪽으로 울산광역시, 서쪽으로 창녕까지 연결되어 산업 및 물류 활동에 유리한 입지를 제공합니다. 추가로 밀양시청까지 차량으로 약 10분, 밀양역까지 5분 거리로 행정 업무 및 철도 물류 이동도 용이한 장점이 있습니다. 우리 토지는 폭 약 8m 도로를 통해 진입할 수 있으며 대형 차량과 트레일러도 원활하게 이동할 수 있고요. 충분한 회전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20m 도로에서 약 200m 거리에 위치하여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현재 보시는 도로에는 상하수도 관로가 모두 시공되어 있어 토지 매입 후 즉시 인입이 가능합니다. 참고용 경계사진 확인하겠습니다. 현재 지목은 임야입니다. 용도지역은 일반 공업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어 건폐율 70% 이하, 용적률 350% 이하의 우수한 토지 활용과 건축이 가능합니다. 현재 총 7필지 중 3필지가 거래 완료되었으며 1번, 4번, 5번, 7번 필지가 거래 가능합니다. 각 필지의 면적은 약 300평에서 1000평까지 다양하며 평당 가격은 100만원에서 150만원 사이입니다. 조건에 맞는 최적의 토지를 확보하시려면 상담을 서둘러 주시길 추천드립니다. 창고형 공장, 물류센터, 제조업 시설 등 추천드리겠습니다. 현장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앞쪽에 보시는 것처럼 약 8m 폭의 포장 도로를 따라 우리 토지까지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에 있는 도로도 8m, 여기도 8m. 그래서 대형 차량 및 트레일러가 진입하기 용이하고요. 앞쪽에 있는 구간도 8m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차량이 회전할 때도 아무 문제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200m 나가면은 20m 도로, 그러니까 4차선 도로가 위치하고 있다는 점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가리키는 이쪽이 해당 1번 토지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2번 토지이고요. 제가 걷고 있는 이 길이 현재 7필지를 분양하고 있는 단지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안에 있는 단지 도로입니다. 곧 개설 예정되어 있고요. 토목 공사를 진행 중입니다. 양옆으로 8m 폭의 단지 도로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진입로에서부터 우리 단지까지 편안한 진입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설명드린 앞쪽 도로에는 상하수도 관로가 모두 묻혀 있기 때문에 우리 토지 쪽으로 인입만 하여 사용하시면 된다는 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건너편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일반 공업지역, 그러니까 산업단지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요. 다양한 업체가 들어와서 현재 운영을 하고 있는 점도 추가적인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가 2번 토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2번 토지 같은 경우는 계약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2번 토지 바로 뒤에 보면은 석축 쌓아져 있는 땅이 있습니다. 거기가 3번 토지인데 3번 토지도 계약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제가 1번 토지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1번 토지 같은 경우는 현재 토목 작업을 아주 열심히 하고 있는 중이니까요. 곧 평평한 토지 공사가 완료된 모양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도 현장에 오셔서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쪽으로 계속 이동을 하면서 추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3번 토지 바로 뒤쪽에 보면은 아직 나무들이 있는 임야 상태 땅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저 3번 토지 바로 뒤쪽이 7번 토지입니다. 그리고 7번 토지와 도로 연결을 해서 바로 이 옆쪽 토지가 4번 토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일단 5개의 토지를 안내를 드렸는데요. 여기는 토지 평수가 300평에서 1000평으로 구획을 정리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평당 가격은 100에서 150만 원 선입니다. 그러니까 원하시는 면적 그리고 자리에 따라 평수에 따라 가격에 약간 차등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금액대의 물건을 확보하시기 위해서는 먼저 오셔서 선점하시길 추천드리고요. 제가 이쪽을 이동을 해서 5번과 3번 토지를 추가적으로 안내 드릴 건데요. 카메라를 잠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메라 시점을 저희가 3번 토지 앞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제가 설명드렸던 3번 토지 같은 경우도 계약이 완료가 됐고요. 현재 보시는 것처럼 건축물을 건축해서 영업을 하고 있는 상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부터도 8m 도로가 위쪽으로 올라가서 저 5번 토지가 현재 토목 중인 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5번 토지는 바로 여기 위쪽에 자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는 다지는 중이니까요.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면은 여기 산업단지의 도로와도 연결이 되어 있죠. 그래서 제가 오프닝을 시작했던 저 앞부분뿐 아니라 이쪽에서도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회전 통행이 가능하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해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토지는 토목 시작 단계인 것 같은데 벌써 분양 이렇게 홍보를 하고 있느냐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왜냐면은 사시는 분들은 사실 토지 평수나 아니면은 토목 부분에서 필요한 니즈가 있을 수 있습니다. 최대한 그 부분을 서로 협의해서 맞춰 드리기 위해 일정 공사를 진행하면서 매수자를 찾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원하시는 부분에 있어서는 토지 소유주와 함께 여러 가지 방안을 협의해서 쓰일 수 있는 용도로 만들어 드릴 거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물건은 소유자, 그러니까 토지주와 직거래 형식으로 거래할 수 있는 매물입니다. 그래서 제 오른쪽에 보시면은 소유자의 직통번호가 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 전화를 하셔서 상담이 가능하고요. 현장에 오시면은 소유주와 함께 말씀드렸던 원하는 평수, 원하는 토목 부분을 반영을 해서 매입할 수도 있다는 점까지 최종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